Hello，各位大家好，我是 G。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중국어 기초 중에 숫자, 数字라고 하는 숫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어, 중국어 숫자는 일부터 십까지만 익히시면 다음부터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일부터 십까지 이제 발음이랑 성조 유의하시면서 익히시면 됩니다. 먼저 일부터 십까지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예, 이렇게 일부터 십까지 익히시면 그 다음부터는 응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저희도 십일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중국어도 십일, 이게 십일입니다. 십일, 그 다음부터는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시면 되고, 이십도 마찬가지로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런 식으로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이렇게 쭉쭉 나가시면 되고, 이제 백 단위로 넘어가면 이백, 그래서 앞에 일이 붙어서 이백, 이백이, 이백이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시면 되고, 이제 이백은 이이 아니라 량, 그래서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그 다음부터는 천 단위는 이천, 이천, 그리고 만 단위는 이만, 다음 이만, 삼만 이런 식으로 쭉쭉 가시면 돼요. 이 정도만 아셔도 이제 중국어 숫자를 익히는데 큰 문제는 없으시고, 숫자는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늘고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숫자 글을 있을 때 중국어로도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